안녕하세요. 다다를 무브먼트의 임혜원입니다. 청춘 마이크와 함께 인천 시민 여러분들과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 오늘 저희 다다를 무브먼트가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은 청춘의 이야기인데요. 다들 지금 하고 있는 일보다 나와 더 잘 맞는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혹은 도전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나이와 환경을 생각해서 쉽게 도전하지 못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혹은 빨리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나와 주변을 돌아보지 못하고 달리고만 계시진 않으신가요? 이십 대 초반에 저는 지금보다 자유롭고 느긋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요. 춤? 조금 못 춰도 돼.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걸 하면 되지. 과제 제출 기한이 내일까지였어? 그럼 내일 시작하지 뭐. 아, 기타를 한번 배워봐야겠다. 어? 염색은 무슨 색으로 하지? 아, 할 일이 밀려버렸네. 한 시간만 더 쉬고 천천히 해보자. 아무리 그래도 너무 답답하지 않나요? 야, 빨리 움직여. 더 빨리. 빨리 한다고 대충 하지 말고 팔을 크게 뻗으면서 빨리. 더 빨리. 한편으로 나의 일보다 다른 일이, 나의 춤보다 다른 무용수의 일, 춤이 더 멋있어 보이기도 했죠.
저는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. 나도 더 멋있어져야 돼. 킥을 찰 때 다리는 귀 옆에, 점프는 더 높이, 움직임은 더 날카롭게. 그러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는 기타도 멋있게 쳐보고 싶었고 세계여행을 하면서 책도 써보고 싶었는데 열심히 공부해서 변호사가 되고 싶기도 했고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기도 했고, 아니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예전에 나는 나를 더 잘 알았던 것 같은데.
무슨 색깔을 제일 좋아해? 초록색. 잠깐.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뭐야? 낙하. 그럼 지금도 가장 하고 싶은 일은? 우주비행사? 알겠어. 그 색깔이 마음에 들어? 알겠어. 우주비행사. 그걸 지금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야? 그럼 그걸 꼭 해야 하는 이유는? 뭐라고 안 들려.
진정한 나를 찾는 길이니까?
근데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?
아마 많이 어렵겠지?
한 치 앞도 안 보일 텐데.
알고 있어. 그래도 한번 해볼래.
그래, 해보자.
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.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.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. 그땐 함께 온 세상을 거닐 친구가 있었으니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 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초짜란 말야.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꼬질꼬질한 사람이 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는 삼색 조명과 이색 칠 위에 서있어.
괴롭히지 마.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스tum다랍 스톱 to the fire. 루아이 루아이 스비르비르비르름다 스비르비르비르름다.